이 가격이 낮아진 거잖아요. 가격이 낮아지니까 양을 이만큼 더 소비한 거잖아. 이게 가격 효과거든. 가격 변화에 따라서 상품 양이 변동하는 효과를 가격 효과라 그래요. 이 가격 효, 결국 이 가격 효과 때문에 수요의 법칙이 성립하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이 속에는 두 가지 효과가 숨어 있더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들어가 봤더니. 여러분들이 껴안고 살아야 될, 재정학 끝날 때까지 껴안고 살아야 될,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거. 시험 문제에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놈. 대체효과, 소득효과입니다. 뒤에 몇 번 나오는지 모를 정도로 많이 나와요. 대체효과, 소득효과. 자, 한번 해볼게요. 내가 아까 소득 십만 원, 명목소득. X가 만 원, Y가 만 원이었어요. 이게 지금 만 원. 처음에. 그래서 내가 다섯 개, 다섯 개씩을 소비하고 있었어요. 효용극대화. 십만 원어치 맞죠? 이제 X의 값이 오천 원으로 하락했단 말이야. 이렇게. 그랬더니 전과 동일한 만큼을 일단 사보자는 거지, 다섯 개씩을. 근데 전에는 내가 다섯 개씩을 사보니까 전체 토탈 십만 원을 치었는데 X의 값이 오천 원으로 하락한 상태에서 다섯 개씩 사보면 칠만 오천 원밖에 안 되는 거지. 이만 오천 원이 남아. 그죠? 그 이만 오천 원을 가지고 잘 보세요. Y만 더 늘려 살 수도 있어요. 이만 오천 원을 가지고. 몇 개? 이 점 오 개 더. Y는 여전히 만 원짜리니까 이 점 오 개 더. X만 더 늘려 살 수도 있어요. 요 거리보다는 요 거리가 더 길어 보이죠? 그 그림상에서도. X만 더 늘려 사면은 다섯 개를 더 살 수 있어요. 이만 오천 원을 가지고 오천 원짜리 다섯 개. 맞죠? 그 다음에 Y 하나 더, X 세 개 더. Y 두 개 더, X 하나 더. 대충 정수 단위로만 하더라도 선택 가능한 조합이 몇 개 생기죠? 이렇게. 따라서 나는 마치 이만 오천 원이란 소득이 더 늘어난 효과가 숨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X를 더 살 수 있는 여지가 발생해요. 전보다 더. 이만 오천 원 돈이 더 생겼으니까. 실, 실제로는 어때요? 명목소득이 증가한 건 아니라 나의 실질소득이 증가한 거지. 그것도 X재 수량으로 평가된. X재 수량으로 평가된 실질소득이 열 개에서 스무 개로 늘어난 거지. X재 값이 오천 원으로 하락하는 순간.
근데 마치 그게 실질소득이 증가한 건데 명목소득 측면에서는 마치 이만 오천 원 돈이 더 생긴 것처럼 내가 느껴지는 거지. 이해돼요? 그래서 기존보다 X 소비량을 더 증가시키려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겠더라. 이게 소득 효과예요. 나의 실질소득이 증가하는 거지. 이 소득 효과는 결국 실질소득의 변화 효과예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 놈은 뭘까? 대체. 대체는 두 놈 간의 교환 과정을 말해요. 이 대체 효과는 상대가격 변화 효과를 말해요. 이때 상대가격, 이 피와이분의 피엑스, 이놈은 일이었잖아. X의 값 만 원, Y의 값 만 원이었으니까. 그죠? 근데 X의 값이 오천 원으로 하락하니까 어떻게 돼? 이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지. 요 기울기는 일인데 요 놈은 이분의 일이 된 거야. 또는 영 점 오. 그쵸? 따라서 상대적으로 X는 더 저렴해 보이고 Y는 더 비싸 보이는 거지. 내가 엑스, Y를 골고루 좋아하는 입장에서 한 재화의 가격만 하락하면 상대적으로 가격 안 내린 놈에 대해서는 굉장한 거부감을 느껴요. 그죠? 심리적으로. 저놈은 왜 안 내려 이렇게. 지난번에 우리 막 그 코로나 때 그 저 우크라이나 막 전쟁까지 막 겹치니까 농산물 가격들이 폭등해가지고 특히 그 밀가루 값이 막 뛰어가지고 우크라이나가 그 밀 생산량이 굉장히 많은 나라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라면 값 올린다 해가지고 모든 라면 제조업체들이 막 라면 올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정부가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가볍게 얘기했는데 확 쫄아가지고 내리겠습니다. 응? 라면 값이 딱 오르니까 이게 되게 비싸 보이잖아. 그죠? 상대적으로. 그 사람들이 라면 소비량이 좀 많이 줄었죠. 그쵸? 그 다음에 뭐 아이스크림 값도 막 많이 뛰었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왜 그 라면 값들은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내렸는데 아이스크림 제조업체들은 왜 그렇지? 이렇게 하니까 지금 아이스크림 제조업체들이 지금 사시나무들 시떨고 있거든. 검찰에서 압수수색 들어올까봐. 그죠? 음. 니들 혹시 이거 원가 속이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검찰이, 왜 검찰이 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끝까지 버티다가는. 아무튼. 그래서 상대적으로 내린 놈은 착하다고 하고 안 내린 놈은 나쁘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 골고루 좋아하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어떻게 돼요? 그러면 내가 Y 하나 살 거 가지고 이제는 X가 두 개 생기잖아요.
따라서 Y 대신에 X로. 상대적으로 비싼 놈 대신에 싼 놈 쪽으로 소비를 옮기려는 마음이 생기더라는 거지. 이게 대체. 결국 상대 가격이 변화했기 때문이지. 이해돼요? 그래서 소득 효과에 의해서도 X를 조금 더 소비할 여지가 발생했고 소득이 더 늘어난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는 바람에 또 상대 가격도 하락하는 바람에 상대적으로 X가 더 저렴해졌기 때문에 더 Y 대신에 X를 더 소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궁극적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것이다. 이 속에는 결국 소득 효과 몫으로 증가한 몫도 있고 대체 효과 몫으로 증가한 몫도 숨어 있겠더라는 거지. 가격 내는 놈 중에. 여기까지 밝혀낸 거예요. 훌륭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 두 효과는 두고두고 여러분들을 괴롭힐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소득 효과는 실제 소득 변화 효과, 대체 효과는 상대 가격 변화 효과. 딱 픽스를 시켜놓으면 되게 쉬워요. 한 음, 적어도 스무 번 이상 반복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나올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면 약간 나온 김에 일단 맛을 봐버리면 뒤에 가서 그래도 조금 여러분들 기억 언저리에 희미하게 남아있을 테니까 음. 뒤에 가서 또 보기로 하고요. 아, 후생경제학 제일 정리 넘어가기 너무 힘들죠?